자, 우리 좌우에 계신 분에게 인사하십시다. 은혜 받으십시다. 예. 오늘 어버이날인데 우리 교회 어르신 모든 분들에게 또 우리 부모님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부모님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큰 위로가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시편 13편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짧은 시간 말씀을 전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이 시편을 읽었지만 이 시편 13편은 긴 고통과 오랜 절망으로 인해서 마치 버림받은 것 같은 사람들을 위한 시편이에요. 그래서 늘 일이 안 되고 힘들고, 그래서 이 말씀이 오늘 개인의 슬픔을 노래하는 짧은 시편이지만 누구나 당할 수 있는 슬픔과 고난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가를 잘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 시편이 더욱 오늘 여러분 읽으셔서 알지만은 더 흥미로운 것은 1절에서 4절까지는 다윗의 슬픔과 탄식의 내용, 하나님 언제까지 침묵하십니까? 하나님 언제까지 안 도와주실 겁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탄식하는데 4절과 5절 그리고 쭉 넘어가서 나중에는 끝부분에 가서 이제 5, 6절에 가서는 그와 정반대로 기쁨과 찬양이 넘쳐요. 하나님 언제까지 안 도와주실 거예요? 하나님 왜 안 나타나세요? 그렇게 탄식하다가 5, 6절에서는 기쁨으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고 끝을 맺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로 정했거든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토리가 이런 얘기예요. 앞에 슬픔과 탄식과 어려움이 있는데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려움이 있고 슬픔이 있고 탄식이 있고 여전히 힘든 문제가 있었지만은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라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내용인데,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반전의 믿음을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것이죠. 자, 첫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메시지는 우리는 오랜 고난을 참 힘들어하고 견디기 어려워하죠. 그래서 우리가 기다리는 걸 잘 못해요. 사람은 누구나 결과를 빨리 보고 싶어하고 빨리 마무리를 짓고 싶어하지요. 인생길에서 만나는 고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어떻게든지 우리에게 당하는 이 어려움들이나 곤란한 문제들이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고, 그래서 이게 오래 지속되는 거, 고난이 오는 건 그래도 견딜 만한데 이것이 오래 지속되는 것을 우리가 견디기 힘들어하는데, 그래서 오늘도 다윗이 그래서 힘들어해요. 1절과 2절에 보면 이 고난이 얼마나 길게 갔는지 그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탄식하죠. 1절과 2절 우리 다 같이 읽겠어요. 시작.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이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자, 우리가 다윗의 기도에서 늘 발견하는 거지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항상 여호와여 그러거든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탄원의 기도를 드릴 때 여호와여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능력이 있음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 여호와여 그랬단 말이에요. 우리도 한번 해보십시다. 여호와여. 이제 기도할 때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아버지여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여호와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이름은 특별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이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은 스스로 있는 자, 그래서 I am that I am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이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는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주는 메시지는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 우리를 책임지시는 분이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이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책임감을 느끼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여호와여, 하나님 아버지여, 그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되죠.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여호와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책임져 주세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고백하는데, 언제까지 나를 잊으시렵니까? 언제까지 나를 외면하십니까? 언제까지 내 영혼이 이런 아픔을 견뎌야 됩니까? 언제까지 고통을 받으면서 괴로워야 됩니까? 여러분 이제 읽으시면서 이렇게 카운트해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무려 네 번씩이나 반복해서 하나님 언제까지, 도대체 언제까지 내게 이 고통이 있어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께 호소해요. 여러분 네 번이나 할 정도면 굉장히 지금 고통스러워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언제까지 내 앞에서 의기양양한 원수의 꼴을 내가 보고 있어야만 합니까? 그렇게 기도해요. 그리고 4절에서는 나의 원수가 내가 그를 이겼다라고 나를 조롱할까 두렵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걸로 보면 아마도 지금 이 상황은 아마도 우리가 짐작해 보건대 사울왕이 이 다윗을 죽이려고 막 쫓아올 때, 그러니까 쫓겨다니면서 광야에서 지금 고통받고 있는 고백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이 지금 굉장히 견디기 힘든 거예요. 이게 1년이면 끝날 줄 알았더니 이게 굉장히 오래 가는 거예요. 자신이 벌어지고 있는 이 상황이 당장 끝나야 되는데 하나님 왜 도와주셔서 끝내지 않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지금 반문하는 거죠. 현재 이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아요. 다윗이 뭐가 잘못했어요? 그죠? 골리앗을 이기고 백성들의 지지를 받게 됐는데 오히려 그로 인해서 사울왕이 다윗을 미워하게 되고, 그죠? 그를 핍박하게 되고 죽이려고 하니까 이 끝없는 이 고난이 기약이 없어요. 계속 사울의 추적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이 상황에서 도대체 이게 언제 끝날지, 우리가 그럴 때 있잖아요. 그죠? 고난이 겹쳐올 때, 고난이 연속될 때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찾아오나요? 근데 그거라도 빨리 끝나면 되는데 이게 도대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지금 너무너무 힘들어하는데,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지금 절규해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탄원하는 문제와 어려움이 혹시 여러분 가운데 있지 않아요? 경제적인 부분이든 간에 질병의 문제, 왜 내게 이런 건강의 문제가 왔는지, 또 가정의 문제, 부부간의 문제, 자녀로 인한 문제, 여러분에게는 어떤 고통이 있어요?
이게 빨리 끝나면, 그죠? 오직 믿음으로 이길 텐데 이게 계속하는 거야. 도대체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그 고난의 기간이 오래될수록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문제를 가지고 탄식하게 됩니다. 언제까지 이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 내가 견뎌야 됩니까? 그죠? 언제 끝난다는 보장만 있으면 그래도 견딜만 한데 보장이 없잖아요. 그죠? 끊임없이 고난이 우리에게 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믿음은 참고 기다리는 믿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제가 여러분에게 몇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의 믿음은 우리가 믿음이라고 적고 기다림이라고 읽는 거예요. 그죠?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들어갈 때, 그 사람과 동행할 때 고난이 와요, 어려움이 와요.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 아브라함 시리즈의 말씀을 나눴지만 기다리는 거예요. 그죠? 끝까지 기다리는 믿음. 근데 이제 우리의 문제가 뭐냐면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 도대체 이게 언제 끝납니까? 그죠? 이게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놀림을 받고 언제까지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어야 됩니까? 라고 탄식하는 대목, 우리가 다 감정이입이 되고 공감이 되는 대목이잖아요. 그죠? 자, 그랬을 때 두 번째 뭐가 문제냐면 이렇게 고난이 길어지고 지속이 되면 두려움이 찾아와요. 그죠? 무서워지는 거예요, 이제. 세상 일이 무서워지고 사람이 무서워지고 환경이 두려워져요. 그죠? 단순히 지루하고 견디기 힘든 게 아니라 그 지루함과 견디기 힘듦 속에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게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피하고 싶어지고 숨고 싶어지는데 3절에 보십시다. 3절의 말씀 보니까 같이 읽겠어요. 시작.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와, 그러니까 그 고난이 길어지면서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합니다라는 얘기 무슨 얘기냐면 아예 그냥 이 고난이 길어지면서 두려움이 찾아오니까 그 두려움 속에 그냥 빠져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죽을 것 같다는 거야. 두려움이 엄습했어요. 그죠? 두려움을 뒤집어 쓰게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계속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지금 다윗이 굉장히 다운돼 있어요. 하나님, 왜 그냥 놔두십니까? 너무 두렵습니다. 내가 사망의 깊은 잠을 잘까 하나이다 그랬어요. 그죠? 두려움 가운데 내가 빠질 것 같습니다. 그 얘기예요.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한번 견주어 보십시다. 우리가 이럴 때가 없는가? 두려운 거예요. 그죠? 마치 죽는 것처럼. 자, 근데 그보다 더 큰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4절이에요. 자, 우리 4절 한번 더 읽겠어요. 시작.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자, 지금 다윗이 힘들어하는 문제가 뭐냐면 고난이 길어지면서 자기가 흔들리게 되고 두려움을 뒤집어 쓰는 거야. 그래서 무서운데 그러다 보니까 다윗이 흔들려요. 그죠? 믿음 있는 다윗이 흔들리게 되니까 원수들이 자기를 보고 놀려댈까 봐. 하나님이 영광을 가리는 게 크게 무서운 거야. 그죠? 우리가 그럴 때 있잖아요. 예? 병든다든지 예수 믿는 사람이 말이야. 바울교회 직분자들이 교회 열심히 나가는데 어려움이 왔을 때 사람들이 놀리는 거, 아니 뭐 교회 다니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 살아계시다며? 근데 왜 저래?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 그게 두렵다는 거예요. 원수들이 나를 이겼다고 별거 아니구나. 그리고 원수들이 조롱하는 거 그게 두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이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이 뭐냐면 두려움을 이겨야 돼. 예? 여러분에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닌 거예요. 무조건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기쁨이고 감사이고 사랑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후에 어쨌든 간에 두려움이 생기는 것은 이거 물리쳐야 돼. 사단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디모데후서 1장 7절 말씀 볼게요. 자, 자막에 나와요. 같이 읽겠어요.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자, 이 말씀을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다. 그죠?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 뭐 366번인가 나온대잖아요. 그죠? 윤달이 있는 것까지 쳐가지고 365일이 아니고 66일 동안 하여튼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움은 누가 주는 거다? 사단이 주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사랑과 능력과 절제하는 마음 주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다니고 막 끝이 없는 거야. 계속 죽음의 길을 넘어가면서 다윗이 고난을 받고 두려워할 때 고난을 뒤집어 쓰고 두려움을 뒤집어 쓰고 죽을 것 같은 거야. 사람들이 놀려대는 거야. 그게 두려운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고난은 누구에게나 다 오지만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데, 제가 몇 가지 여러분 다 아시지만 제가 잠깐 짚어드릴게요. 우리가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이유는 고난은 잠깐 지나가기 때문에 별일이 아니라고 믿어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이 계속되지는 않아요. 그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잖아. 밤중이 계속되지는 않는다니까? 껌껌한 밤중이 와야 아침이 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잖아요. 아침이 되며, 그죠? 밤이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몇째 날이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인생은요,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잖아. 인생은 누구에게나 고난이 먼저 와요. 그런데 고난이 올 때 여러분 기대감을 가져야 돼. 야, 이 고난 끝나면 도대체 하나님이 얼마나 복을 주시려고 그러나. 그리고 고난을 그냥 꾹 눌러 참으시면 고난은 금방 사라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평생 동안 고난받는 사람 없어요. 그죠? 평생 동안 밤이 계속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고난이 찾아왔을 때, 염려가 찾아왔을 때 여러분이 물리쳐야 되는데, 야, 이거 별거 아니다. 그까짓 것 그러는 거야. 그죠? 한번 따라 하십시다. <laughs> 자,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 따라 하세요. 그까짓 것.
할렐루야. 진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고난은 다 잠깐 지나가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그거 가지고 그냥 거기 사로잡혀가지고 주여 죽겠습니다 그러면 늘 죽겠는 거야. 근데 고난이 찾아올 때 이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살겠습니다 하면은 고난은 그냥 사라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고난은 누구나 다 통과하는 통과 의례인 거예요. 그죠? 인생은 다 고난 가운데 있어요. 나 혼자만 유별나게 고난을 겪는 게 아니에요. 그죠? 십자가는 부활을 위해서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통과 의례였어요. 부활이 십자가가 없었다면 십자가의 영광은 없었어요. 그죠? 우리가 해산의 고통을 이겨내고 견뎌내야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 어둠이 먼저 찾아오지만, 그죠? 반드시 아침이 온다는 생각을 기억하고 고난은 누구나 다 겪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그까짓 것, 에? 별거 아니다 말이야. 에? 그러면 잠깐 지나갈 뿐만 아니라 누구나 다 겪는 것이다. 나만 겪는 게 아니야. 응? 여러분은 다 세상 근심 걱정 다 짊어지고 있는 것처럼 그러지 마시고 누구나 다 겪는 거예요. 통과 의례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서 믿음을 가진 사람은 고난이 두렵지 않아요. 그죠? 우리가 누굴 믿으니까? 예수님 믿으니까. 그죠? 여러분에게 고난이 올 때 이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들여다봅니다. 우리 사람이기 때문에 다 연약해요. 그죠? 그럴 때 그까짓 것. 그리고 누구나 다 겪는 통과 의례예요. 오히려 기대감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고난이 올 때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이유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죠? 아멘 좀 하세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따라하십시다. 하나님께 맡기자. 그냥 이제까지 어차피 고난이 오는데 까지 살든지 죽든지 그냥 주여 그냥 알아서 하십시오 그냥. 그리고 어떤 목사님 그런 데잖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만 고난이 있을 때 어떤 목사님 그런데 밤에 고민하다가 아유 하나님 다 맡으세요. 그냥 나 잘게요. 그러고 잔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예? 잠이 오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간에 여러분 그냥 살든지 죽든지 그냥. 예? 어떡하겠어요? 우리가 고난이 오면 이렇게 두려운 일이 찾아오고 엄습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어요. 그죠? 따지고 보면 방법이 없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제일 잘하는 일, 우리 바울교인들이 제일 잘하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맡기는 게 근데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죠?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을 믿고 맡기는 거야. 예? 그냥 하나님 알아주세요. 알아서 하세요. 그죠? 우리 시편 55편 22절 보십시다. 다 같이 함께 읽겠어요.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자, 이 말씀을 믿으시면 아멘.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네? 이제 다윗이 사실은 믿음의 거장인데도 그에게도 사울에게 쫓기고 죽음의 위기를 넘어가면서 두려웠어요. 그리고 원수들이 놀려댈까 봐, 너 하나님의 사람이잖아. 너 여호와 하나님 믿잖아. 근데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거야? 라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게 두려웠어요. 그런데 다윗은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을 믿었는데 그래도 두려움이 엄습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지금 호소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세상에는 다 소망의 뿌리가 없어요. 그렇죠? 다 불안정하고 다 변하기 때문에 세상에 믿을 게 없어요. 우리는 굳건한 반석 되시는 하나님만 믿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지나가는 거예요. 우리만 가는 게 아니야. 누구나 다 고난. 이렇게 설교하는 저는 안 그러냐? 저도 그래요. 나도 사람이니까 어떤 때 염려가 와요. 걱정이 와요. 잠이 안 올 때가 있어요. 그때 이 말씀 생각하는 거야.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러면 하나님이 붙드시고 여러분을 든든하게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은, 자, 다윗이 여기까지는 이렇게 탄식하고 근심하고 하나님 내가 죽을 것 같습니다, 두렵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다가 갑자기 5절로 6절에 가서 바뀌어요. 우리 5절 읽어보십시다. 5절 크게 읽겠어요. 시작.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도 이렇게 찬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고난이 있고 시험이 있고 아직 고난이 안 끝났어요. 그래도 다윗은요, 다윗의 시편은 항상 그래요. 앞에서는, 그죠? 여러분, 우리가 매번 말씀 나누지만 앞에서는 다윗이 항상 하나님께 호소하고 탄식하는데 바뀌어요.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자, 이렇게 두려워하고 막 죽을 것 같고 막 죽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기도했는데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그랬잖아요. 근데 여러분, 여기 우리말 성경에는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합니다라고 돼 있는데 원래 원어 성경에는 이 앞에 뭐가 있냐면 그러나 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나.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그러나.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지금 여전히 고난당하고 이 고난이 언제 끝날지 몰라. 계속 도망다니는 거예요. 그죠? 죽을지도 몰라. 이런 위기 상황 가운데 5절에 가서 반전이 일어나는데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이 아니고 그러나 나는 오직이야. 그러나 나는 오직. 여러분, but I trust in your unfailing love라는 거야. But야, but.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러나 그 얘기란 말이에요. 내게 고난이 엄습하고 슬픔이 있고 아픔이 지금도 있어요. 여전히 고난이 있다니까. 여전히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나야, 그러나. 예? 그러나의 신앙. 여러분, 성도들의 신앙을 제가 이 말씀 준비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내가 내 자신 생각해 봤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믿음이 두 가지야. 하나는 그래서의 신앙이 있고 그러나의 신앙이 있어요.
그래서라고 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예요. 상황이 좋지 않아요. 그죠? 문제가 왔어요. 고난이 있어요. 그럴 때 흔히 본능적으로 그래서 나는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 지금 막 고난이 심해. 아이, 권사님 왜 주일 안 나오셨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내가 몸이 너무 아파서요. 그래서 내가 못 나왔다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가 문제야. 그죠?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나는 못합니다. 이게 불신앙인들이, 신앙이 약한 사람들이 하는 얘기잖아요. 내가 책임지지 않겠다는 거야. 환경 탓이고 다른 사람 탓이고 고난 탓인 거야. 그래서 내가 무너지고, 그래서 내가 쓰러지고, 그래서 내가 기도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게 이제 책임을 전가하는 거예요. 그죠? 문제의 원인이 환경에 있고 말이에요. 예? 다 다른 사람 탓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쩔 수가 없었다 그런 얘기인데, 여러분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했어요. 전쟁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 앞에서 막 하나님을 모독하는 골리앗을 봤잖아. 아무도 대적을 못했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와, 골리앗은 엄청난 거인이다. 골리앗이 엄청난 크다. 그래서 우리는 못 이긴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못 이긴대. 핑계 대는 거야. 그죠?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다윗이 꼬마였잖아. 소년이었는데 다윗은요, 골리앗이 등치가 엄청 크구나. 저게 대단한 장군이구나. 그러나 나는, 아멘 좀 하세요. 그러나 나는이야. 그러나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쫄아가지고 말이야. 다윗이 골리앗이 크니까 그래서 우리는 못합니다 이랬어요. 근데 다윗은 뭐라 하냐면, 와, 골리앗이 등치가 크니까 야 저놈, 요즘 말로 하면 그런 얘기야. 야 저놈 떡대 한번 크다. 그냥 내가 돌을 대충 던져도 맞겠다. 그렇게 생각한 거야. 발상이 다르잖아요, 여러분. 예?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제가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로 정한 거예요. 고난이 있어 없는 사람 어디 있어요? 다 있어. 그죠? 지금 여기서 여러분 고난당하는 얘기하라는 우리 날 새야 돼. 다 어려움이 있어. 그런데 여러분이 오늘 나오신 이유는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지만 그러나 나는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이 아니에요. 그러나 나는인 거예요. 그죠? But I trust야. 여전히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고 여전히 환경은 녹록하지 않아요. 그러나 나는 but I trust, 나는 믿는다 이거예요. 그러나 나는 믿는다. 그죠? 이 신앙을 가지고 여러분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다윗이 말이야, 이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그러나 나는, 그 믿음이 있으니까 반전의 역사를 이루시죠. 하나님이 숨어 계신 것 같은 환경이 나를 극한 상황으로 낙심으로 몰아가지만 그러나 나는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의지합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죠? 오늘 낮에 오신 여러분에게 이 믿음이 있어지기를 바라고, 예? 언제까지 질병 핑계 대지 마세요. 아유, 내가 질병이 있습니다. 재정 문제가 있습니다. 그냥 요즘에 자녀들이 속색입니다. 막 그래가지고 새벽기도 못 나오고 예배도 빠지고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된다고요. 그거는 그래서 나느냐. 늘 다른 사람 핑계 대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 그죠? 오늘 여러분에게 질병이 있고 자녀 문제가 있고 가정 문제가 있고 직장 문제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라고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면 하나님은요, 그런 사람, 신기해. 하나님은 참 그런 사람들만 또 역사해. 그래서 그러나 나는의 믿음을 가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그랬잖아요. 다윗이. 그죠? 그렇게 쫓겨다녔어. 예? 사울에게 쫓겨다니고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 But I trust you. 그랬어. 하나님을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 그랬어. 그 믿음을 가졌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다윗을 위대한 왕으로, 오늘까지 이스라엘 민족의 위대한 왕. 그래서 우리가 다윗의 고백을 지금 묵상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침내 다윗이 6절에 이렇게 고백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우리 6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할렐루야. 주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여러분, 제발 꼭 믿으세요. 하나님은요, 그러나 나는 믿습니다라고 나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여기는 은덕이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